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김항섭 청주시 부시장은 13일 청원생명 쌀 주재배지인 청원군 오창읍 지역 광역 살포기 방제 현장과 청원생명 RPC를 방문, 방제단과 유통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. 오창읍은 청원생명 쌀 계약 재배의 40% 이상을 차지하는 청원생명 쌀 생산의 주산지로 지역 생산자 단체와 농협이 방제단을 구성해 벼 병해충 방제 및 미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역에 있는 8개 농협이 공동 출자해 설립한 청원생명 RPC는 지난 2008년 8월 1일 쌀 산업 육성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만들어진 기구로 가공작업의 기계화, 첨단화로 엄격한 품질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 전국에서 손꼽히는 RPC입니다. 청원생명쌀은 12년 연속 한국표준협회 로하스 인증, 2016년 대한민국 명품쌀에 선정되는 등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대한민국의 으뜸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청원생명 쌀 공동 방제 현장과 청원생명 RPC를 방문을 통해 향후 농업의 미래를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며 앞으로 노동력 절감과 청원생명쌀의 품질 증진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